제가 노랭이 품바인데요. 그래도 유튜브에서는 조금 많이 이렇게 떴어요. 그래갖고 이 친구가 부르는 통에 여기는 왔는데, 그래도 제가 이 인천 하면은 오래 살았어요. 제가 20년 넘게 살았는데 이쪽으로는 제가 잘 안 오네. <laughs> 왜냐면 이 아파트를 분양을 받아야 되는데 그 받지 못한 서름이 있어가지고 <laughs> 제가 이쪽에 못 오고 있어요. 그러면 노래 한 곡 갈까? 노랭이 아니 아우 좋아서 그래요. <laughs> 이렇게 많이 꽂아주시는 거야. 그래도 감사해요. 여기까지 오셔가지고 이렇게 꽂아주시니 제가 감개무량하네요. 감사합니다. 또 돌아볼까요? <laughs> 한 바퀴 돌아줄까요? 아니 뭐 한 것도 없는데 이렇게 돈부터 꽂아주셔갖고 제가 어? 제 허리가 그렇게 두꺼웠었어요? 어머나 여기 또 여기 있으면 이 주민들이 뭐라고 생각하겠어요? 이게 이제 주민들 저기는 팁은 다 나왔네. 지랄하고 내가 <laughs> 팁을 다 뜯어먹으려고 그랬는데. 어? 음악 못, 그 음악을 못 들겠대잖아. 어떻게 이렇게 하나 줘요. 나만 이렇게 꽂아주지 말고 지랄하고 자꾸 흐르네. 너무 너무 훌렁하게 맸나? 꼭 매야 되는데 잠깐만요. 가질까봐 꼭 매야 돼. 아 이제 꼭 맸으니까 이제 안 떨어질 거야. 자. 아 어때? 좀 허리띠가 괜찮아졌어요? 어? 허리 라인이 쫙 살아나. 라인이 이 정도면 뭐 내 날씬하지 뭘. 그러면 노래 색깔이 아니요? <laughs> 신나는 거 가기 전에 한 곡만 좀 조용한 거 가면 안 될까? 그럼 저희 요즘에 유행하는 거 송가인 노래 한 곡 가고 갈까요? 그 거기까지만이라는 거 한 곡 가고 이제 신나게 한번 놀아보려니까 어디 가지 말고 박수 많이 주셔. 이 언니도 어디서 봤는데 학교 저기서 본 것 같아요. 아무래도 희한하네. 자, 차려 기억내. 아우 진짜 어디서 봤지? 아유 세상에. 여기 연수동 여기서 본 것 같은데. 제가 이렇게 조용한 거 있으면은 몸을 가누질 못해가지고. 아서! 아니 박수 좀 주고 그래. 심심하면. 아서!
거기까지만 거기까지만 말한다고 해놓고 내 마음 속속들이 열어버렸네. 사랑하기 때문에 잡기도 하고 놓기도 하는 변덕스런 그대의 장난 앞에 만나면 그냥 무너지는 이 마음을 알고 있는 당신이 미워 미워. 잘하면 박수 한번 주시고. 제 아유 맞네. 아유 안녕하세요. 방통 고 아시죠? 네. 맞네. 내가 진짜 인천에 와갖고 아는 사람도 많아. 아,
거기까지만 거기까지만
말한다고 해놓고 내 마음 속속들이
들키고 말았네.
사랑하기 때문에 잡기도 하고 놓기도 하는 변덕스런 그대의 장난 앞에 만나면 그냥 무너지는 이 마음을 알고 있는 당신이 미워 미워. 만나면 그냥 무너지는 이 마음을 알고 있는 당신이 미워 미워. 차려 경례. 아우 어떻게 괜찮게 들으셨어요? 아, 저는 제 소리가 잘 안 들려. 너무 이게 막 하이가 세가지고 잘 안 들리는데 잘했어요? 아, 인천에 그 자랑할 만해요. 인천 사람이라고? 아, 말을 안 하네, 지랄하고. <laughs> 그러면 신나는 거 가고 몇 곡 가고 그 선배님, 네, 선배님, 예. 아, 제 선배님이었어요. 학교 선배님. <laughs> 딱 알아봤어요. 예, 선배님이 딱 계시니까 아유, 가슴이 왜 이렇게 떨리기 시작하는 거 이제 떨리기 시작하네. 좀 이따가 이 장구도 치면서 제가 노래도 해볼게요. 제가 장구 치다가 예, 이렇게 각설이로 나섰는데 박서진 장구 치면서 노래하는 가수 박서진 가수 아세요? 아세요? 야, 아시는 분은 아시는구나. 그 뒤에서 제가 백장구를 좀 쳤거든. 그래서 좀 깨알 같은 자랑으로 장구도 치고 장구하면서 노래도 같이 할게요. 좀 이따. 그러면 노래 신나는 거 거기 적어놓은 거. 자, 우선 복을 빌어드려야 되니까 진또배기 하나 가자. 진또배기. 어? 미안해. 그 수시로 바뀌게 돼 있어. <laughs> 여기 있으면 그때그때 생각나는 노래가 있어요. 이렇게 이제 좀 사람이 모이기 시작하니까 내가 이제 복을 빌어주고 싶네. 진또배기라고. 예, 한번 갑시다. 자, 가자. 방키 올리고, 아사!
정말을 하기 위해서 마을의 평안을 기원해. 아, 진또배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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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새마을이 솥대에 앉아 물물 바람을 막아주네. 진또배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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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진 비바람을 견디며 바다의 실수를 막아주고 말없이 마을을 지켜. 진또배기 진또배기 아야니야 풍화와 풍령을 빌면서 1년 내내 기원하네. 진또배기 진또배기 진또배기.
배 띄워라 노를 저어라 파도가 노래한다 춤을 춘다. 진도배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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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리 세 마리 솟대에 한다 뿔뿔 바람을 막아주네. 진도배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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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진미발 형지며 바다의 신도를 막아주고 말없이 마을을 지켜봐. 진도배기 진도배기 아야디야 풍악을 울려라 만선이다. 신나게 춤을 춘다 풍년이다. 진도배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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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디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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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도배기. 어머나, 아이고, 제대로 인사를. 어떻게 괜찮았어요? 야, 여기 제가 이렇게 복을 빌어드렸으니까 이거 프레스토인가? 근데 아파트 이름이 뭐요? 프레스토? 아, 프레어스토? 아, 그렇다고. 아니 아파트 이름 왜 이렇게 어려워요? 지랄하고 어디는 그냥 자이 이렇게 자이도 잘해야 돼요. 잘못 부르면 아직 그런단 말이야. 그러면 아니 그렇게 하든가 뭐 애경이라든가 이럴 때 여기는 왜 이렇게 이름들이 어려운 거예요? 아파트 지역 할머니도 못 찾아오겠네 지랄하고. 할머니도 어디다 내다 버리지 말고 잘 붙잡고 다녀요. 집 못 찾아 이제. 이름을 몰라서 못 찾는다니까. 자, 그러면 어? 어휴, 그렇게 우선 갖다 놔. 난 여기서 노래할란게 <laughs> 노래 하나 하고. 아니, 난 땅바닥이 좋은데 세상에 무대에서 하면 떨어질 수가 있어가지고 일찍 죽어. <laughs> 이제. 너무 이쁜 것도 죄요. 근데 여기 사시는 분들이요. 이 아파트 사시는 분들은 자, 얼굴 혈색도 좋고, 무지하게 좋네. 이 공기 좋은 데서 사셔서 그런가 이렇게. 그래요? 우리 선배님은 여기 오래 사셨어요?
그래요? 그동안 제가 이쪽에 안 놀러와서 그렇고 우리 선배님이 야, 아 여기 와서 또 선배님을 보고 세상에 이래도 되는가 몰라. 그러면 노래 한 곡 더 주세요. 제가 여기서 이제 펄떡펄떡 뛰고 노래방 한가 갈게. 박상철의 노래방 아셔?
야, 노랭아, 누가 선배님이야?
응? 저기 우리 저기 계신 분이 선배님이요.
아, 우리 집사람? <laughs> 우리 집, 아니야? 또 몇 도 계시네. <laughs> 아이고, 큰일 날 뻔했다.
아이, 이거 큰일 난. <laughs> 눈을 찡긋찡긋해도 지 집사람이라네. 어디서 터지려고. 어디서. <laughs> 아유, 안녕하세요. 처음 뵙겠습니다. 말씀을 많이 하셨을 거라고 믿고. 그치. 제가 학교에서 좀 그래도 이름 난년이라서. <laughs> 조금. <laughs> 그러면 한 곡 더 갈까요? 신나게 박수 쳐줄 준비 됐어요? 그럼 한번 가보자. 자, 노래방 좀 땡겨서 갑시다. 150 한 5, 6 정도는 땡겨줘야 돼. 자, 갑시다. 박수 치고! 시! 시! 여기서 박수 치고 얻어오려고 앞머리가 안 돼. 시! 아하! 골목길 지나 길모퉁이 돌아서면 내가 찾던 길 노곡대화 쿵차라랑 리듬에 맞춰 신나게 춤을 추던 노래방 너와 함께 부르던 그 노래 슬픈 가사 울리는 멜로디 눈물방울 뚝뚝뚝 떨어진다. 그 사람이 보고 싶어. 빙글빙글 돌아가는 노래 이런 내 맘 알고 있을까. 오늘도 신나게 돌아도는 딩동댕 노래방 잘한다. 시! 시! 아하! 골목길 지나 길모퉁이 돌아서면 내가 찾던 그 노래방
공짜라는 리듬에 맞춰 신나게 춤을 추며 노래방 함께 부르고 노래 슬픈 가사 울리는 멜로디 눈방울 뚝뚝뚝 떨어진다. 그 사람이 보고 싶어. 빙글빙글 돌아가는 노래방 이런 내 맘 알고 있을까. 오늘도 신나게 돌아가는 뒷동네 이름 노래방 오늘도 신나게 돌아가는 뒷동네 이름 노래방 내 맘을 내준 그 노래방. 괜찮았어요? 그러면 제 장구를 치면서 하자. 이제 장구 치면서 하는 분 보셨어요? 유튜브에서 그 거시기 버드리님 말고 못 쳤죠? 몰랐을 거예요. 여기 밑에서 하는 게 나아. 왜냐면요, 여기 있다가 <laughs> 뇌진탕 걸리면 누가 나 병원비 안 주네. <laughs> 그래서 제가 장구 치면서 회오리도 치고, 그리고 펄떡펄떡 뛰는 장구를 치는데 여기서 떨어지면은 개죽음이네. <laughs> 그냥 죽음도 아니네. 개죽음이요. 그럴 필요는 없잖아. 그죠? 아유, 그래도 인천 사신다고 세상에 이렇게 위해줄 수가 없어. 야, 여기만 나가면 삑삑거리네. <laughs> 선배님 뭐 이런 것까지 안 주셔도 되는데. 감사합니다.
내가 그때 엄청 사랑했는데.
그래, 맞아요. 그러니까 감사해요. 여기 와서 또 뵙게 돼서 반가워요. 아, 6단지 살아요? 그렇구나. <laughs> 그래요. 자, 지금 이렇게 경품 안 받으신 분, 경품권 안 받으신 분 나눠주고, 우리 경품권 좀 이따가 추첨을 할 거거든. 추첨해서 이거 다 나눠주실 건데 경품권을 안 받으신 분은 이쪽으로 나오세요. 여기서 빨리 넣어야 돼. 오빠 얼른 나와. 뭘 넣었어? 넣었으면 됐지 뭐. 경품권을 안 받은 사람 나오라니까. 없어요?
어?
정품권 들어라 안 가져가.
안 가져가? 지랄하고 집에 배불렀나 보네. 집에 저기 화장지들 많고 뭐 이런 거 많나 봐요. 쌀들도 많고 세상에 밥을 안 해 먹나 이 집 구석 애들은 다들 그냥 뭐 물만 먹고 배부르나 이 희한하네. 아 준다고 그래도 참, 어? 요즘엔 준다고 그래도 싫다고 그러네. 발로 차네. 그러면 안 가져가면 저기 웬만하면 안 가져가면 저희한테 다 주세요. 괜찮아요. 우린 다 가져갈 수 있어. <laughs> 그러면 자, 폼나게 살 거야 나무꾼 해가지고 제가 장구 치면서, 근데 장구가 엄청 높아가지고 잘 될란가 모르겠어. 제 거, 어? 엄청 높은데?
언니야.
응. 왜냐면 키
꼭대기에서 전부 다 내려오게 만든다. 언니가 노래 불러라.
내가 불러? 내가 부르려고 하잖아. 응, 그래요. 아유 세상에. 10,000원? 아유 지랄하고 같은 식구끼리 다 돈거래를 해야 되네.
뭐야, 허리에다가 돈을 둘러쌌네.
어?
어마.
이것도 10,000원?
돈 좀 저에 때려.
안 줘도 돼? 야, 돈 많이 벌어봤는데 <laughs> 나 일일이 돈 많이 벌었나 본데 이제 돈 안 줘도 된대. 그러면 뭐 내가 다 같이 뭐. 여기도 좀 내려주고. 그래도 장구를 치면서 하면 조금 멋이 나는 것 같아요. 왜냐면 여기는 장구 치고 그걸 못 보셨죠? 응? 어? 뭐 할 말이 있으셔요?
여기에서
아니요. 자, 그러니까 그래 전화 통화한 거요? 그러면 내가 안 떠들을게. 전화 통화 하세요. 다 하시고 얘기하세요. 아직 다 하셨어요? 어? 끊었어요? 아니요. 아이고 우리 원장님. 아유 우리 그래도 저를 위해서 우리 카페를 위해서 애써주시는 우리 운영자님이거든. 한번 박수 좀 줘요. 이 각설이를 제가 뭐라고 이렇게 저를 위해서 이렇게 애쓰시고 계셔서. 그러면 한번 가자. 제가 노래를 하면 나온다고 하니까 만약에 언니 내가 노래에서 안 나오면 어찌갈겨? 사람들이 다 들리나 모르겠네. 스피커.
내려왔다니까 지금.
언니가 내려온 거요? 저 때문에 내려왔어요?
장사하다 말고 내려왔어.
아, 장사하다 말고 내려왔다고?
아, 사람들 다 여기 모였잖아. 안 와.
알았어, 알았어. 근데 왜 신경질이요? 그냥 좋게 얘기하면 되지 사람이. <laughs>
신경질이 아니야.
그러면 나무꾼하고 조금 땡겨야 돼요. 156 정도 땡기고 그래서 갑시다. 나무꾼 폼나게 살 거야. 이 두 곡 연달아 갑시다. 자, 준비됐어요?
잘한다.
근데 박수가 안 나와갖고 안 나오는데 음악이 어떡할 거야? 저쪽에도 저기 지랄하고 잘 맞춰줘야지.
당신의
당신이
사랑에 나무꾼 10번 찍어 한 번만 100번 1000번 더 찍을 수 있어. 내 옆에 다시만 있어주면 무엇이든 다 할 수 있어. 사랑이란 나무도 인생이란 나무도 행복이란 믿음의 나무도 멋있게 키워서 내 품에 안고서 당신 품에 안겨주고 싶어. 나는요 당신의
당신이
사랑에 나무꾼. 10번 찍어 한 번만 100번 1000번 더 찍을 수 있어. 내 옆에 당신만 있어주면 무엇이든 다 할 수 있어. 이란 나무도 행복이란 행복이란 믿음의 나무도 멋있게 키워서 내 품에 안고서 당신 품에 안겨주고 싶어. 나는요 당신의
당신이
사랑에 나무꾼. 나는요 당신의
당신이
사랑에 나무꾼.
괜찮았어요? 연속해서 달라니까 지랄하고 끊기냐 그래. 자, 오늘 처음 맞춰봤거든.
짱이요? 그럼 한 곡 더 갈까? 박수를 쳐주시면 제가 봄나게 살 거야. 한번 더 가자. 자, 준비하고 차렷 경례.
봄나게 살 거야. 멋지게 살 거야. 어차피 사는 세상 천년을 살아도 내 사랑, 백년을 살아도 내 사랑, 나는 영원히 좋아. 봄나게 살 거야. 그 누가 큰 소리치고 살게 할 거야. 따라와 따라와 다 내가 뛸 거야. 따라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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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무 걱정하지 말고 따라와. 그를 살아도 멋지게 살 거야. 봄나게 살 거야. 봄나게 살 거야. 멋지게 살 거야. 어차피 사는 세상 천년을 살아도 내 사랑, 백년을 살아도 내 사랑, 나는 내가 좋아. 이제부터 봄나게 살 거야. 그 누가 큰 소리치고 살게 할 거야. 따라와 따라와 다 내가 뛸 거야. 따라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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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무 걱정하지 말고 따라와. 그를 살아도 멋지게 살 거야. 봄나게 살 거야.
어머, 보셨어요? 너무 잘해. 아유, 세상에 여자한테 뽀뽀 받으니까 별로 기분은 안 좋네 그냥. <laughs> 그래, 엄마 한번 안아줄게. 너무 고맙다. 아,
언니야, 언니야, 언니야.
어?
조금 잠자다가 조금 이따가 쉬었다가 해.
좀 쉬었다 가라고?
저 가자. 돈 벌어야지. 에이. 쉬었다가.
아, 쉬었다 가라고? 누가 왔어요? 아, 세상에. 어? 그래, 경복권 추첨하자. 자, 아니 그래도 선물은 줘야 될 거 아니야. 그 추첨함을 좀 갖다 줘. 요로 갖다 주고, 아, 뽑아서 드리자.